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1부터 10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적힌 10장의 카드가 있대요. 그런데 그 카드 중에서 임의로 3장의 카드를 뽑아서 동시에 택할 때 이 카드에 적힌 세수의 곱이 홀수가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일단 경우의 수 구할 때 첫 번째 나눠야 되는 첫 번째 조건이 가장 중요하죠. 근데 첫 번째 조건은 특수한 걸 하는 게 아니라 뭐 자리만 지정한다든지 남자인지 여자인지 속성만 지정한다든지 숫자의 조합만 지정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크게 봐서 지정을 하는 게 좋아요. 얘도 숫자의 속성을 지정 한번 해볼게요. 세수의 곱이 홀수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은 얘가 세수의 곱이 홀수가 되는 그런 조합이 많지가 않죠. 그래서 짝수 홀수 조합으로 나눠볼게요. 세수의 곱이 홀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곱이 홀수가 되려면 짝수가 한 개라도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홀수, 홀수, 홀수 딱 요거 한 가지 나올 겁니다. 아, 한 가지밖에 안 나오네요. 생각보다 쉬운 문제였네요. 조금 이따 문제 한번 바꿔볼게요. 그때 제가 말한 거를 조금 정리해 볼게요. 그럼 세수의 곱이 홀수려면은 그 뽑은 세 개가 모두 홀수여야 돼요. 즉 홀수 중에서 세 개만 뽑아야 된다는 얘기죠. 따라서 홀수 중에서 세 개만 뽑는 경우의 수는 홀수가 1, 3, 5, 7, 9 총 5개 있으니까 5C3이에요. 그래서 정답은 5C3, 5, 4, 2, 1, 10, 10까지 1번 되겠습니다. 그러면 보충 문제 한번 더 풀어볼게요. 세수의 곱이 아니라 세수의 합이 홀수다. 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이제 합이 홀수다라는 거는 아까 말했듯이 속성으로 분리를 할 건데 홀수가 모두 3개를 뽑아서 이제 더하면 합이 홀수죠. 또는 짝수 하나 뽑고 짝수 하나 더 뽑고 홀수 하나 뽑으면은 그것도 이제 합이 홀수예요. 짝 홀홀 이래버리면 홀수 두 개 더한 게 짝수가 돼서 얘는 홀수가 안 되고요. 딱 두 가지 조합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이런 속성으로 이렇게 먼저 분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생각하는 게 좋아요. 그러면 홀수, 홀수, 홀수 뽑는 거는 홀수 중에서 3개 뽑는 거고, 얘는 짝수 중에서 2개를 뽑아야 되고 홀수 중에서 하나를 뽑아야 돼요. 그래서 짝수 중에 2개 선택하는 경우의 수가 5 combination 2고 홀수 중에서 하나 선택하는 경우의 수가 5 combination 1이다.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더해주면 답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첫 번째 조건은 속성, 그리고 그것들의 조합 또는 그것들의 개수, 이걸로 나누는 게 좋다라는 얘기를 드렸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